뭐야, 우리 팀이야? 어씨.
아 저예요?
이벤트 할 때. 다음에 할 때 말씀드릴게요, 천양님.
아!
사주세요.
뭐야?
왜?
아니 어떤 개새끼가 더, 던지고
한국.
왜?
갔어. 아이.
왜?
아까빠 까였잖아.
네?
삼갑인데.
응?
뭐가?
아 이거 천양이네 말투.
저 아닌데?
아 진짜 뒤져.
뭐 씨발 나 아니야, 씨, 나 아니야.
와 진짜.
뭐가?
어 씨발 나 아니야 진짜.
왜?
이거 누군데 누구야?
아 천양님.
응?
아 나 아니라니까 진짜.
진. <laughs> 아 이거 아 이거 천- 아 천양이네.
어
아 진짜.
올라 올라 올라. 아 일단 일 번으로 올라와. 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
<laughs>
아
근데 진짜.
모모 아니야, 모모?
진짜 아니야?
어 아니야.
어떤 거요?
아 누가 후라이팬 던지고 가가지고 나 피가 반피 넘게 까이고 갑바 삼십 까줬는데?
엥?
일단 전 아니에요. 왜냐면 전 궁딩이에 프라이팬이 있어요, 저는.
모모님 뒤질래요?
나도
네?
<laughs>
왜요, 왜요,
나도 공댕이
아니
왜요?
있는데?
모모님이네.
네?
아 진짜 아닌가 천양?
네?
어 나 아니라니까?
아니 나 후라이팬 그 <laughs> 갔더니 있길래 먹었는데. 레트님 맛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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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아 진짜 야
아니요, 아니요. 저 저 아니에요.
던지고 먹었네.
아니 방금 아니 맞았다길래 맞았다길래 찾아갔는데 있길래 먹음.
모모님. 아, 아 알았어. 다시 보기 천개빵 하자. 아니면 내가 천 개 쏠게. 맞으면 천 개 쏴.
아이 뭘 그래.
다시 보기 끊어.
<laughs>
<laughs> 진짜.
에이.
아유 진짜.
에이 뭘.
아유.
본인이 해놓고 천양 억울하게. 아! <laughs>
와
<laughs>
<laughs>
아 이거를 죽여?
아유 실수, 실수. 아니, 아니, 아니. 실수, 실수.
아니
아니, 아니 피가 왜 이렇게 없어요 지금 레트님?
아 나 왜 회복하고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니 아니 야
있는데.
아니 뭐 아니 나 자꾸 몰아가니까 아니 몰아가니까 한번
너 뭐 미션 걸린 거야? 어
몇 개짜리야 도대체?
때려봤는데.
몰라가니까 대가리 그냥 부셔버린 거야?
아 뭐라고 한다고 죽여?
아니 <laughs> 아니, 아니. 때려 아니 다 때려봤는데 이걸 죽네.
빨리 뚝배기 내놔.
아니 왜 이렇게 약해요 레트님.
밥
왜 이렇게 약해?
지가 내려놔.
여기 일, 일갑,
<laughs>
아니, 아니 사이코 아니야.
일 렙 헬멧 있어요. 일 렙 헬멧.
<laughs> 아 드릴게요, 드릴게요.
뚝배기 내놓으라고.
뚝배기, 뚝배기. 이 이래, 이래. 이뚝
여기, 여기 이 렙 조끼도 있어요.
음.
어디요? 아 나 삼 아니야 조끼는 삼렘 입을래 그냥.
먹어, 먹어.
좀 달긴 했는데.
<laughs> 아 이게 아 너무 아 갑자기
어이 모모님
뭐 하는
배율 있는 사람?
죽어버리시네.
거야 둘이서 씨.
배율이 없네.
왜요, 왜요? 질투나세요?
어?
배율 있는 사람.
<laughs>
갑자기?
오늘 오늘 뭐 날이냐?
<laughs>